금리 인하 플러스 역대급 할인, 뭐다? 지금 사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호탕하게 BMW 소식을 전해드리는 BMW 호탕카맨 이호성 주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차량 내부에서 이제 시-, 촬영 시작을 했는데요. 어, 핸들 한번 비춰주세요. 어떤 차인지 짐작이 가십니까? 네, 오늘 제가 또 보여드릴 차는 엠파이브, BMW를 상징하는 M 중에서 또 M을 대표하는 엠파이브 차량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일단은 지금 M모드를 놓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중앙에 정보들이 집중이 됩니다. 배기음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와, 저도 엠파이브 오늘 처음 시승을 해보는데, 아, 왜냐면 이 엠파이브 시승차가 전국적으로 보기 힘든 시승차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또 저희 성수 도이치 본사기 때문에 이렇게 최근에 시승차가 들어와서 한번 또 리뷰를 남겨드리는데, 어, 정말 정말 와 밖에 안 나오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포츠카, 슈퍼카죠? 스포츠카 그 이상인 슈퍼카고, 슈퍼카임에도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모두 들어간 럭셔리 슈퍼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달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매력을 느끼실 만한 차량이지만, 어, 보통 슈퍼카 하면 데일리로 쓰기에는 어렵다고들 많이 알고 계신데, 또 엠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데일리 카로 사용하시기에도 최적화된 그런 옵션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좀 이따 제가 차량 세워놓고 외관 설명 해드리면서 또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차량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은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M 전용 컬러라 보시면 되는데, 마리나베이 블루 컬러고요. 실내 내장 시트 색상 같은 경우에는 아라곤 브라운 시트입니다. 어, 이 아라곤 브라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엠파이브에만 현재 들어가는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전면부부터 한번 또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부를 보시면, 어, 얼핏 보면, 어, 일반 오 시리즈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보시면 일단 범퍼 형상부터 그릴 형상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좀 굵직한 세로 그릴이 들어가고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엠파이브 competition 배지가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어, 엠파이브 같은 경우엔 워낙에 많은 공기 흡입량을 자랑하기 때문에 active airstream kidney grille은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하단, 범퍼 하단 쪽을 보시면 양쪽으로 또 큼지막하게 이제 구멍이 나 있는데, 안쪽에 보시면 이제 인터쿨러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일반 오 시리즈와 다르게 뻥 뚫려 있다는 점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어, 일반 오 시리즈와 동일한 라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측면부로 한번 또 넘어가 보실게요. 네, 측면부로 오시면 이제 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휠, 휠 안쪽을 보시면, 어, 식스 피 골드 색상의 캘리퍼가 장착이 되고, 로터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엄청난 성능의 브레이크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가 들어가고, 현재 시승 차량에는 파-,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펜더 쪽에 보시면 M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air breather가 상단에 장착이 됩니다. 어, 실제로, 어, 막혀있는 장식이 아닌 이쪽 휠 하우스에서부터 올-, 올라오는 뚫려있는 공간이고, 이 air breather의 역할은 전면부에서 휠을 거쳐서 옆으로 넘어오는 공기 흐름을 빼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캐릭터 라인은 일반 오 시리즈와 비슷합니다. 타이어의 규격 같은 경우에는 이칠오, 삼오, 이공 사이즈인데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성인 손바닥 한 뼘보다 더 넓은 광폭 타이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상당한 그립력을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풀 미러 커버가 장착이 됩니다. 굉장히 멋스럽네요. 네, 리어 휠도 마찬가지로 세라믹 브레이크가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어, 이번 엠파이브에는 엠 오십 주년 엠블럼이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엠파이브의 루프를 보시면 네, 리얼 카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썬루프는 장착이 안 됩니다. 루프가 카본이 들어가는 이유는 위쪽의 무게를 줄여줌으로써 차량 전체적인 무게중심을 밑으로 가게 해주기 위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후면부로 넘어오시면 마찬가지로 M 오십 주년 M 배지가 부착이 되고 우측에 M5 competition 엠블럼이 또 장착이 됩니다. Rear 램프 같은 경우에는 일반 오 시리즈와 동일하고요. 그리고 reflector가 세로로 들어가고 쭉 보시면 배기구와 rear diffuser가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고 트렁크 용량 자체는 일반 오 시리즈와 동일합니다. 때문에 고성능임에도 daily로 또 패밀리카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모습도 한번 어떤 점이 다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아라곤 브라운 시트의 컬러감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헤드레스트 쪽에 M5 불빛이 들어오고요. 이게 바로 M 시리즈의 steering wheel 모습입니다. 보시면 엠 원, 엠 투 버튼이 추가적으로 있고 고성능 차량임에도 에이씨씨, 즉 반자율 주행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고요. 그리고 steering wheel stitch가 M 시그니처 컬러로 들어갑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크기가 커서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타트 버튼은 레드 컬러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실내에 어, 카본, real 카본 소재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곳곳에 ghost chrome의 garnish가 눈에 띕니다. 네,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고 M 기어 knob입니다.
요 상단에 있는 버튼으로 M모드 사용하실 때 차량의 흉포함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에 셋업과 M모드 그리고 배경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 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Armrest 공간 또한 굉장히 넉넉합니다. 요 셋업을 누르시면 인포테인먼트 화면에 이런 식으로 취향에 맞게 또 입맛에 맞게 차량 세팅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래그십 퍼포먼스 차량답게 바우앤 윌킨슨 스피커가 장착이 됩니다. 뒷자리로 가보겠습니다. 네, 후열도 마찬가지로 바우앤 윌킨슨 ambient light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앞쪽 좌석을 편하게 맞춰놓은 상태인데 무릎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엉덩이를 쭉 빼고 앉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고, 이 열 공조기도 굉장히 구성이 알찹니다. 네, 포존이고요. 온도를 운전석 쪽, 조수석 쪽 각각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에어 벤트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트 폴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로딩 스루 기능도 장착 들어가고요. 시트 벨트를 보시면 이렇게 M 시그니처 컬러 라인이 들어갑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루프 라인은 이렇게 검정색 블랙 톤으로 들어가고, 카본 루프이기 때문에 썬루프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 시리즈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뒷자리 선블라인드 마찬가지로 엠파이브도 들어가고, 후면에 선블라인드는 앞좌석에서 자동으로 닫았다 펼쳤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M five competition 마리나베이 블루 컬러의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일월 현재 어, 한시적으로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고 있고, 또한 역대급 프로모션이 진행 중입니다. 금리 인하 플러스 역대급 할인, 뭐다? 지금 사셔야 됩니다. 엠파이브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은 현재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구매 가능하시니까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또 제가 상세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뒤로 가기 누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